여러분, 오늘 아침 거울 보면서 룩 체크할 때 어떠셨어요? 옷도 완벽하고 헤어 메이크업도 다 잘 됐는데
현관 나서기 직전에 거울 보면 뭔가 미묘하게 허전한 그 느낌? 아, 뭐지, 2% 부족한데 싶은 그 순간 다들 있으시죠?
저는 그럴 때 무조건 주얼리함을 열어요. 특히 반지는 내가 거울을 안 봐도 내 눈에 가장 잘 보이는 아이템이라 기분 전환의 직방이거든요.
근데 이게 참 재밌는 게 오늘 내가 입은 옷이나 기분에 따라서 자꾸 손이 가는 위치가 달라요.
어떤 날은 검지에 볼드한 걸 딱 끼고 싶고 또 어떤 날은 여리여리하게 새끼손가락에만 살짝 걸치고 싶단 말이죠.
이게 단순히 예뻐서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사실 패션 심리학적으로 보면
내가 오늘 남들에게 어떤 이미지로 보이고 싶은지가 무의식적으로 반영된 결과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여기 끼면 보기 온대요 같은 뻔한 미신 얘기는 싹 빼고
철저하게 스타일링 밸런스와 현대적인 이미지 메이킹 관점에서 손가락별 반지 활용법을 아주 세련되게 풀어드릴게요.
내 손가락을 가장 우아하고 똑똑하게 디자인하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가장 먼저 엄지손가락부터 가볼까요? 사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엄지에 반지 끼는 거 좀 낯설어 하시는 분들 많았어요.
근데 요즘 힙하다는 인플루언서들 인스타 보면 엄지링 없는 분들이 없어요.
엄지는 손가락 5개 중에 다른 네 손가락이랑 따로 떨어져 있잖아요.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위치예요.
그래서 패션적으로 봤을 때 엄지에 반지를 낀다는 건 나 좀 쿨해, 나 스타일에 줏대 있어 라는 무언의 선언 같은 거죠.
심리적으로는 자신감과 활동성을 보여줘요. 우리가 스마트폰 타이핑할 때 제일 바쁜 게 엄지잖아요. 남들한테 가장 역동적으로 보여지는 손가락인 거죠.
스타일링 팁을 드리자면 엄지는 손가락이 짧고 굵은 편이라서 여기에 알이 큰 보석 반지를 끼면 손이 좀 답답하고 투박해 보일 수 있어요.
아빠 반지 훔쳐낀 느낌 나거든요. 대신 도형적인 라인이 강조된 디자인이나 요즘 유행하는 체인 형태의 실버링을 껴보세요. 캐주얼한 룩이나 스트리트 무드 입었을 때 엄지에 은반지 하나 무심하게 툭 껴주면 전체적인 룩이 굉장히 트렌디해집니다.
다음은 우리가 무언가를 가리킬 때 쓰는 검지입니다. 검지는 우리 손에서 가장 움직임이 많고 남들이 내 손을 볼 때 시선이 제일 먼저 꽂히는 메인 스테이지예요.
비즈니스 미팅에서 레이저 포인터를 잡거나 카페에서 메뉴를 고를 때 검지가 제일 먼저 나가죠. 그래서 검지에 끼는 반지는 나의 프로페셔널함을 보여주는 도구가 됩니다.
내가 가리키는 방향에 힘을 실어주는 거죠.
미신적으로는 꿈이나 목표라고 하는데 현대적으로 해석하면 적극적인 의사표현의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스타일링 팁은요. 검지는 손의 측면까지 잘 보이는 위치라 디자인 선택이 진짜 중요해요.
여기는 너무 얇은 실반지 하나만 끼면 오히려 손가락이 휑해 보일 수 있어요.
약간 두께감이 있는 볼드한 링이나 유색 보석이 들어간 포인트 반지를 끼기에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검지랑 중지 혹은 검지랑 약지를 연결하는 과감한 스타일링도 많이 하는데 그 중심축이 바로 이 검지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세 번째 손의 정중앙에 있는 중지입니다. 가운데 딱 버티고 있어서 손 전체의 밸런스와 안정감을 담당하는 친구죠.
중지는 손가락 중에 길이가 제일 길어서 시원시원해 보여요.
심리적으로는 안정 욕구가 있거나 내가 오늘 좀 차분하게 중심을 잡고 싶을 때 중지에 손이 많이 간다고 해요.
너무 튀고 싶지는 않지만 세련됨은 잃고 싶지 않은 그런 무드랄까요?
특히 패션 스타일링 고수들은 이 중지를 앵커로 활용합니다.
다른 손가락들이 화려하게 레이어드 되어 있을 때 중지에 심플하고 묵직한 반지를 하나 껴서 전체적인 산만함을 딱 잡아주는 거죠.
스타일링 팁으로 추천하는 건 일명 칵테일 반지라고 하죠.
알이 엄청 크거나 화려한 반지는 약지보다는 중지에 꼈을 때 훨씬 안정적이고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오늘 룩이 all black이거나 좀 심플하다 싶으면 중지에 아주 볼드한 메탈링이나
원석 반지를 하나만 딱 착용해보세요. 그게 바로 one point 스타일링의 정석입니다.
네 번째 약지입니다. 물론 여기는 전 세계 공통으로 커플링이나 웨딩링의 자리라는 인식이 강하죠.
하지만 솔로라고 해서 이 예쁜 자리를 비워둘 순 없잖아요. 현대 주얼리 스타일링에서 오른쪽 약지는 가장 여성스럽고 우아한 매력을 뽐내는 패션 존입니다.
약지는 손가락 근육 구조상 혼자서 잘 안 펴지는 가장 약한 손가락이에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보호 본능을 자극하고 섬세한 느낌을 줍니다.
스타일링 팁은 요즘 트렌드가 레이어드인 거 아시죠? 약지는 레이어드하기에 최적의 장소예요.
손가락이 가늘기 때문에 얇은 가드링을 여러 개 겹쳐 끼거나 텍스처가 다른 얇은 골드링들을 믹스 매치했을 때 손이 제일 예뻐 보입니다.
만약 오늘 소개팅이 있거나 좀 러블리해 보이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오른쪽 약지에 얇고 반짝이는 링을 껴보세요. 손을 움직일 때마다 반짝임이 극대화돼서 훨씬 매력적으로 보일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작지만 존재감은 확실한 새끼손가락 소지입니다. 일명 핑키링이라고 부르죠.
저는 개인적으로 패션 센스는 이 핑키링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컵을 들고 마시거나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길 때 남들 시선에서 내 옆모습과 함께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바로 이 새끼손가락 끝이거든요.
여기에 반지를 낀다는 건 나 디테일 하나하나 신경 쓰는 사람이야 라는 아주 센스 있는 어필이 됩니다. 위트 있고 엣지 있는 느낌을 주죠.
스타일링 팁을 드리자면 소지는 손가락이 짧고 작으니까 투박한 건 절대 금물.
아주 가늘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디자인이나 참이 달려서 딸랑거리는 디자인을 추천해요.
손을 움직일 때마다 찰랑거리는 느낌이 진짜 귀엽고 시선을 확 끕니다.
손이 작아서 고민이신 분들은 소지에 포인트를 주면 손 전체가 여리여리해 보이는 착시 효과도 줄 수 있어요.
자, 위치를 정했다면 이제 컬러를 입혀볼까요? 이게 무슨 빨강색 끼면 열정이 생긴다 이런 추상적인 얘기보다는
여러분의 퍼스널 컬러나 그날의 OOTD 컬러와 맞추는 게 훨씬 중요해요.
먼저 쿨 톤이시거나 오늘 셔츠나 자켓을 입어서 좀 이지적이고 시크한 무드를 내고 싶다.
그러면 화이트 골드나 실버 베이스에 블루 사파이어 혹은 시크한 블랙 오닉스를 추천합니다. 파란색과 검은색은 시각적으로 차분함과 냉철함을 줘요.
그래서 중요한 미팅이나 발표가 있을 때 이 조합으로 끼면 훨씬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웜 톤이시거나 오늘 니트 원피스처럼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싶다.
그러면 고민하지 말고 옐로우 골드나 로즈 골드 베이스로 가세요.
여기에 루비나 가넷 같은 붉은 계열 혹은 노란빛의 시트린을 더하면 혈색이 확 살아납니다.
특히 옐로우 골드와 붉은 보석의 조합은 굉장히 럭셔리하고 풍요로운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나를 좀 귀티나게 꾸미고 싶은 날 딱입니다.
그리고 요즘 핫한 그린 에메랄드나 말라카이트 같은 초록색은 피부톤 상관없이 누구에게나 포인트가 되어줘요.
빈티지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고 싶다면 초록색 강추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자주 하는 상황별 조합 실패 없는 공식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늘 나 커리어 우먼이야 하는 출근 룩이나 미팅이 있는 날이에요. 이럴 땐 오른쪽 검지에 실버나 화이트 골드를 껴주세요.
직선적이고 쿨한 느낌을 주는 거죠. 검지에 딱 맞는 볼드한 링 하나면 나 일 잘해 포스 완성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좀 예뻐 보이고 싶어 하는 데이트나 소개팅 날이에요. 이때는 오른쪽 약지에 레이어드를 하고 소지에 핑키링을 더해주세요.
컬러는 로즈 골드를 추천해요. 무조건 얇은 걸 여러 개 끼세요.
손이 가녀려 보이고 핑키링의 반짝임이 상대방의 시선을 계속 잡아둘 거예요.
세 번째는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하는 파티나 모임이 있는 날이에요.
이럴 땐 엄지와 중지를 공략하세요. 과감하게 가셔도 됩니다.
엄지로 힙함을 챙기고 중지에 큰 보석이나 독특한 statement ring으로 중심을 딱 잡아주면 어디서든 꿀리지 않는 존재감이 생깁니다. 오늘 이렇게 손가락별 스타일링 팁과 컬러 매칭까지 쭉 풀어봤는데 어떠셨나요? 반지가 단순히 금속 조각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패션 아이템이라는 게 좀 와닿으시나요?
아침에 반지를 고르는 그 5초의 시간이 사실은 오늘 나는 이런 사람으로 살 거야 라고 다짐하는 ritual 같은 거라고 생각해요. 주얼리는 남 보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일하다가 문득 내려다본 내 손끝이 예쁘면 내가 기분이 좋잖아요. 그게 진짜 주얼리의 힘인 것 같아요.
지금 화장대 구석에 잠자고 있는 반지들 있다면 내일은 꼭 꺼내서 여러분의 기분에 맞춰서 예쁘게 스타일링 해보시길 바랍니다.